일제는 조선을 지배하며 한 가지 주장을 반복했습니다. 조선은 원래 스스로 망할 수밖에 없는 나라였다. 이 말은 교과서가 되고 연구가 되고 지배를 정당화하는 근거가 되었습니다. 조선은 미개했고 자립할 능력이 없었으며 그래서 일본이 대신 근대화를 이끌었다. 이 논리를 식민사관이라 부릅니다. 일본은 조선을 지배하면서 조선인의 역사까지 지배하려 했습니다. 1930년대 역사학자 백남운은 이 논리에 학문으로 반박합니다. 조선도 다른 나라들처럼 고유한 발전 경로를 따라왔다. 그는 경제, 사회, 계급 구조를 분석해 조선도 세계사 속 보편적 흐름을 따라 발전해온 사회였음을 증명합니다. 해방 이후에도 그는 강조했습니다. 일제가 만든 역사관을 그대로 두고선 우리는 제대로 설 수 없다. 그가 평생 해온 일은 사라진 역사를 되찾고 왜곡된 역사를 바로잡는 일이었습니다. 조선은 스스로 무너진 나라가 아니었습니다. 그 사실을 기록하고 증명한 사람, 백남운. 그는 역사를 지워지지 않게 했습니다.